여러분 안녕하세요. MZ AUTOZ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의 미래형 디자인과 그 매력을 직접 느끼는 긴 주행 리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이동식 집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한 기아의 도전적인 작품입니다. 카메라를 켜는 순간부터 이미 설렘이 가득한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 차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을 첫눈에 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기존 밴의 투박함을 완전히 벗어던진 미래적인 실루엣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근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바탕으로 직선과 곡선이 자연스럽게 조화된 모습입니다. 넓게 뻗은 엘이디 데이라이트가 밤에도 존재감을 강조하고 매끄러운 그릴 라인은 전기차 특유의 깔끔함을 보여줍니다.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이 정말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어 단순한 캠핑카라기보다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느낌까지 전달합니다. 측면은 캠핑을 고려한 실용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전동식으로 조용하게 열리고 닫히며 차체 하단에는 접이식 스텝이 자동으로 펼쳐져 탑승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휠 디자인도 공기 저항을 줄이는 특수 패턴으로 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 시 효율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루프라인이 높게 설계돼 실내 활동이 편안하고 팝업 루프 기능까지 지원해 차 안에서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됩니다. 뒤쪽으로 이동하면 캠퍼 밴답게 실용성을 극대화한 구성이 펼쳐집니다. 후면 도어를 위로 열면 넓은 수납 공간과 간이 주방이 나타나는데 간단한 요리뿐 아니라 여행지에서 여유로운 식사를 즐기기에 충분합니다. 인덕션, 미니 냉장고, 물탱크까지 깔끔하게 통합되어 있어 실제로 캠핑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이 뒤쪽 공간만 보아도 마음이 흔들릴 정도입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에 앉자마자 느껴지는 건 고급스러운 감성과 넓은 개방감입니다. 대시보드는 길게 이어지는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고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컴팩트하지만 단단한 그립감을 유지해 장거리 운전에도 손목 부담을 줄여줍니다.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실내 소음이 크게 줄어든 것도 인상적입니다. 캐빈 공간은 이 차량의 진가가 담긴 핵심입니다. 시트는 모두 슬라이딩과 회전이 가능하며 필요할 때는 침대 형태로 변환됩니다. 천장에는 간접 조명과 무드라이트가 깊이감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창문은 넓게 설계되어 탁 트인 풍경을 느끼기 좋습니다. 캠퍼밴에서 가장 중요한 수납 공간도 아이디어가 넘치게 배치되어 있고 숨겨진 서랍과 폴딩 구조가 많아 여행짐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면 거의 무음에 가까운 부드러운 반응이 느껴지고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이 무겁게 보였던 차체와는 다르게 가볍게 뻗어나갑니다.
퍼포먼스는 캠핑을 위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주행 보조 시스템들이 자연스럽게 개입해 운전을 편하게 만들어주고 장거리 이동 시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드는 게 느껴집니다. 도로를 달리며 차 안에서 들리는 소리는 바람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고 서스펜션 세팅도 과하지 않게 부드럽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급 이브이 플랫폼 덕분에 차체 흔들림이 적어 캠핑용 인테리어가 흔들리지 않는 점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창밖 풍경이 바뀌고 이 차와 함께라면 어디든 여행지로 바뀌는 느낌을 받습니다. 휴게소에 잠시 정차해 실내 테이블을 펼치고 간단한 스낵을 먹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는데 정말 하나의 작은 집 안에 있는 듯한 편안함이 다가옵니다. 냉장고에서 음료를 꺼내고 소파형 시트에 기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이게 진짜 캠핑이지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됩니다. 다시 달려서 목적지에 도착하면 캠퍼밴의 매력이 더욱 빛납니다. 팝업 루프를 펼치고 침대를 만들어 놓고 간단한 조명을 켜면 조용한 자연 속에서 나만의 작은 공간이